Good luck.
코펙의 사원으로 들어가기.
This door.
아까 갔던 데가 오물의 정점이고 이번엔 코펙의 사원 들어가는 거네. 녹아내린 금고는 제가 스킵했고 딱 여기까지 깨면은 이제 과거로 넘어가나? 어우, 왜 이렇게 버벅거려. 프레임 드랍 뭐야. 아우, 야, 여기 생각났어. 뭔지. 저 근처 가면 뜨거워갖고 돌아가야 되는 거. 이 태양의 사자 잡아야 돼. 얘가 무슨 레이저빔 쏘는 게 말도 안 돼갖고 저거. 저 통으로 맞으면은 무슨 말도 안 되더라고요. 뜨거. 나 지나간 것 같은데? 이거 왼쪽 끝에서 해도 되는 건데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층을 계속 올라가야 되더라고요. 아니네. 여기 가는 게 맞나 본데. 그만 쏴. 아, 지금은 그래도 옛날보다 노멀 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 저걸 버티네. 아, 그럼 아까 거기 가는 게 맞네요. 야. 아, 비켜. 비켜, 친구들아. 잠깐만. 체크 좀 하죠. 아, 이렇게 돌아가? 옛날에도 이렇게까지 돌아갔나? 뭔가 엄청 뺑뺑이 돌리는 것 같은데? 오케이. 자, 올라왔고 이번엔 또 얼마나 뺑뺑이 돌릴런지. 오케이. 다음 층입니다. 노멀 할 땐 이 체크포인트에 버그가 있어갖고 죽을 때마다 아래층에서 올라왔었거든요. 이번에는 좀 그런 게 없었으면 좋겠네요. 가보죠. 아, 근데 쫄한테 딜 박히는 거 보니까 좀 불안하긴 한데.
Let the sun curl your flesh. Well, he's lost it. Euphoria. You will not leave even a corpse.
어우야.
딜은 약할지언정 아까 그거를 몇 방 맞았는데 버티는 게 노멀 때보다 낫네. 노멀은 살짝만 스쳐도 치명타, 아이고, 치명타였거든.
Was in breath.
뭐지? 뭐지?
The heat radiates. Pathetic. Touch of Kopek.
너 변신하니?
I call, and the sun obeys.
Bye-bye!
No, you will see.
제발 변신하지 말아줘. 기억은 안 나는데.
Silva was in breath.
변신하지 말고 그냥 죽어줘.
The heat radiates.
아,
Touch of Kopek. Pathetic.
팔이 늘어났어.
You will not leave, even a corpse.
아, 이거 안 굴러도 되는구나.
Silva was in breath.
다 잡았습니다.
The heat radiates.
오케이.
I like the sun as much as the next lot, but you lot took it too far.
액짤. 이건 뭐야? 대용량. 왜 이런 쪼레 물병이 나오지?
Val and... It worked! Now this is truly something! The Apex! It's up!
아, 이게 말 가는 거죠? 이러고.
We were right on top of this time.
오케이, 이제 과거로 넘어갈 준비가 됐네요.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가 88% 증가한대. 오. 야, 근데 두 번째 옵션 뭐냐? 물리 피해 111 붙었는데 162? 물리 피해 51. 깡댐이 어마어마한데? 아, 이거 써도 될 것 같은데? 아, 능력치 요구 감소가 조금 아쉽긴 한데 딴 게 뭐라도 붙었으면은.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딜을 보죠.
Stay wary.
1055, 1058. 잠깐만, 이게 더 세네. 재화 하나만 발라보자. 누가 알아? 짠. 냉기 피해 1에서 4는 뭐야? 야, 아까 58이었거든요? 오르긴 올랐네. 야, 너무 장난치는 것 같이 해놨어. 아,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은 얘는 레어끼리 합치면은 레어로 바뀌는 거야? 그것도 궁금하네. 레어는 레어끼리 모아야 되나 또? 넘어가죠.
Are these living Varl?
과거의 우짤. 과거의 우짤에 들어가게. 지금 여기가 마을이고 우짤. 오케이, 가자. 예, 과거에 번영했던 시대 그때를 보여주는 건데,
City in its prime. This dream come true.
과거에 얘네가 타락하기 전에 뭐 그런 걸 막기 위해서 온 건가? 여기는 우상이 껴져 있네요. 우짤에서 짐승에 관한 지식 찾기. 오케이. 어우, 버벅거려. 어우, 아파. 프레임이 3, 40프레임밖에 안 나와. 오, 힘든데? 예전서부터, 이 전맵서부터 그러긴 했지만 애들이 진짜 안 죽어요. 체크포인트. 아, 이거 그거다. 창 찌르는 거 맞자.
Your rampage ends here!
Oh, <laughs> don't worry.
맞고라 뜨는 거.
I can solve this. This is all just a misunderstanding.
Which one of you activated the gate? Which one of you is a Vaal blood?
Why, that was me, of course. I am Alva Valai, treasure hunter extraordinaire.
Take her! Bring her to Doryani. As for you, I will pay back every drop of Vaal blood you have spilled.
I can't let you take Miss Valai.
You will fall before us.
아, 그래도 확실히 방어랑 저항값을 올린 보람 있네.
You are nothing but a locust. Feel Arakan sting!
확실히 잔혹대는 노멀이랑 틀리게.
뭔가 치명상이 좀 적어졌어.
Your snakes won't stop me.
옛날에 저거 맞으면 무조건 막 죽으려고 그랬거든요. 창에 한번 찔려도 막 죽으려고 그러고.
I will crush you, insect! Bow to your queen or die! Pain sharpens the mind.
오야, 깜짝이야.
I will not relent!
딴 거는 괜찮은데 그 창병 찌르는 게 너무 힘들었어. 노멀 깰 때. 이번에는
Shopek! The Viper strikes!
어떨지 모르겠네.
You will fall before us! Pain sharpens the mind.
아니야?
Feel Arakaali's sting!
아니야, 가져. 우와! 이건 아니지. 아, 이건 아니지, 진짜. 아, 손에 땀 났어. 아, 막판에 그걸 마무리 못하네. 마무리 일격이 있어갖고 좀만 더 때렸으면 될 것 같은데 쉴드까지 생겨갖고. 오! 올라가기 전에 끝내야 되는데.
You are nothing but a locust!
지금 끝내야 돼. 지금, 지금, 지금. 오케이, 오케이.
Hey, where'd she go?
기회의 파편. 음? 이거 왜 꺼졌어? 깜짝 놀랐네. 기회의 파편. 아, 옛날에도 먹었었는데? 그러고 보니까 옛날에 먹은 이후로 한동안 못 봤구나. 사람들 보니까 기회의 오브로 비싼 전설 뽑으려고 막 바라던데. 그럼 기회의 오브도 비싸지 않을까요? 이 맵에서는 다른 사이드 퀘 다 안 해도 되는데 아고라트에서 희상의 심장 배치 요거만 해주면 된답니다. 근데 그 전에 아, 내가 죽었어. 오케이, 체크포인트. 아고라트래요. 찾았네요.
이건 것 같아요. 피해 희생. 검은 내실로 들어가야 되나? 여기 한번 쭉 돌아다녀 보죠. 우와! 와. 어려운 만큼 경험치가 잘 오를 것 같아서 좋긴 한데 너무, 너무 빡센데? <laughs> 희생의 발자취 여기잖아. 몹이 많아도 모을 수밖에 없는 게 어차피 제가 광역이기 때문에 소량의 몹을 쏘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게 좀 더 효율이 있으니까.
Gotta stay quick on my feet.
검은 내실. 근데 저는 피해 희생 이걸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안에 waypoint 아이고, waypoint 있나 보자. 있다. 어쩜 포인트 있으니까 아고라트 와서 저거 하고 오죠.
I've heard that name somewhere.
여기는 언제든지 올 수 있으니까. Checkpoint. 여긴가 봐. 안돼, 안돼. 죽으면.
Killing should be dirty and disgusting, not glorified.
또 그냥 먹기만 하면 되나 본데?
My pockets are full.
에? 희생의 심장 넣기. 이 칼이 있어야 그 심장을 도륙하는 건가? 심장만 먹고 그냥 바로 checkpoint하고 날라오면 될 것 같은데? 네, 누가 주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오래는 안 걸릴 것 같은데. 오케이, 나스.
This thing's still beating.
환장하겠네. 또 언제부터 이렇게 또 rare를 잘 먹었대? 잘 못 먹었는데.
Let's see what happens. Reloading.
그냥 바로 들어왔네? <laughs> 붕, 뭐 이런 것도 없었어. 하나, 둘, 셋. 이렇게 찍어주면 되거든요. 하나, 둘. 아, 하나 딱 모자르네. 1렙 후딱 하죠. 보스 잡기 전에 1렙 하면 될 것 같은데? 가보죠. 예, 마무리 짓죠.
Make a wish!
이 난이도도 빨리 끝내고 나도 고급 아이템 먹으러 갈 거야. 아, 겁나 안 죽네. 근데 문제는. 와, 한 방 맞기 시작하면은 진짜 막 정신 못 차리게 피가 나네. 와, 이거는 이게 몹을 잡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양념을 하고 다니는 건데. 우와! 한 번 더! 아, 꼈어. 지금 석궁을 한 두 단계를 건너뛰어갖고 그래서 딜이 많이, 많이 모자란 것 같아요. 오, checkpoint. 보스인가? <laughs>
So, the eve of the end, the demon of Atzoatl has finally come for me.
도리안이다. 안 되면 돌아가서. 아, 생각났어. 저 팔 왔다 갔다 하는 것만 진짜 몇 번을 봤는지 모르겠어.
The power.
그때 똑같이 딜도 모자르고 방어도 모자라서.
You are blind to the greater good. This ends now.
이거 십자가. 아, 십자가 아니구나. 그냥 레이저구나.
See how you handle this. Observe. The best laid plans.
뭐 보스기 때문에 그거는 하겠죠. 어우야, 변신할 건데 아마.
Enough of this.
그래서 제가 이 바닥에 있는 이걸 다 터트리고 다녔던 기억이 나는데.
Progress comes heavy flame. You will burn. This ends now. 5 moves ahead.
I can't give up. I must save my people.
You know why you're here.
아, 맞아.
It happened! It cannot
이 뒤로 레이저 쏘고 하는 거 겁나 아픈 거.
No, I will succeed.
Listen, I'm just here for the lady.
I cannot let my efforts be in vain.
There's no need for all this.
뒤에서 나오는 레이저만, 엉덩이에서 나오는 레이저만 조심하면 됐던 기억이 있었거든요.
I've been preparing for you for years.
뒤에 있다가.
I cannot allow you to interfere. There is no escape. Full power. I will crush you. Existence is merely energy.
저거만 피하면 돼요. 저거만. 저걸 내가 한번 굴렀다가 가는 방향으로 굴러갖고 다 맞아서 죽었던 기억도 있어.
Inconceivable. You will pay for this! I cannot let my efforts be in vain. How foolish. I cannot allow you to interfere.
Make a wish!
You think you can run? I plan for every contingency. Self-destruction! This is not over yet.
이걸 때 조심해야 돼. 저거 찍히면은 예전엔 한 방이었거든요?
I've had enough of you.
지금도 한 방이려나?
Do you truly think you can match me?
어야.
The destruction at Atzoatl will be repaid a thousandfold. Now, you are within my grasp. Burn to ash, demon of Atzoatl.
잡는데 오래 걸리는 건 상관이 없거든요? 상관이 있는 게 이러다가 죽으면이야. <laughs> 뭐 오래 걸려더라도 잡으면은 그만이기 때문에 그렇게 상관이 없는데, 이러고선 죽으면은 이 긴 전투를 또 해야 된다는 거잖아.
Let's see you survive this. Fatal ambition. Full power.
좀 전에 맞을 뻔했어.
I've been preparing for you for years. You think you can run?
좀만 힘내. 거의 다 왔어.
Nice. 아, 끝났다.
Do not fail me.
그래도 엉덩이 레이저 한 번밖에 안 봐서 다행이네. 꼭 그거 나오면 당황해갖고.
How could this happen? All I've done. All that I sacrificed.
Your people cannot be saved. History is already written. You can stay here and die, or come with us and help save the future.
같이 하잖아, 그래서.
Legacy of the Vaal must be protected. I do know of a way to contain the beast.
Best you start talking then. My friend here isn't exactly the peacemaking type.
얘는 매직인데 그냥 체력이 기본적으로 붙어있네. 어우, 힘이 붙었어. 65렙 그거구나, 지금이. 아, 기본적으로 옵션이 붙어있는 애들 있네. 저런 애들을
There is an...
So will you help us?
I suppose I will come.
It's settled then.
잘 먹어야 되는데.
Now then, it is time we departed. Activate the portal, and we will see about it.
어?
What is happening?
It begins.
What do we do? Quick! Help me get him inside!
Worst dream. I was... Oh, shite.
You're awake. There's a lot to go.
아, 여기 내 은신처인가 그러면? 전에 없던 거가 나와서 조금 당황을 했거든요.
You, it has, we are, this is from here, place, it may be possible. We must start with the areas of...
경로석. 아이템 식별하기. 도리아니 가지네 이제. 아틀라스 passive skill 반환이 있어요. 근데 저는 아직 아틀라스 그게 없기 때문에. 아, 경로석을 또 파네요. 1등급은. 그러니까 경로석이 마르지 말라고.
Take your time.
아, NPC가 다 여기 지역 애들로 바뀌었구나. 시도장치. 오, 로딩이 다 안 됐네. 아, 됐다. 뭐 하나씩 하나씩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난 근데 거점 여기는, 아, 그럼 여기는 거점이 아닌가 봐. 여기는 그냥 마을이네. 아까 사람들 있었잖아. 여기는 그냥 마을이고, 거점 또 따로 있는 건가 그러면? 괜히 사람들 있어갖고 렉 걸리고 싶진 않은데 나 혼자 쓰고 싶은데요. 분해 작업대, 재련 작업대. 자, 혼돈의 사원으로 가는 거고, 엔드게임이라고 그냥 아예 못을 박아놨네. 아, 여기 와서, 아이고, 내실이 아니라 선생님. 아, 현재 과거가 같이 나오는구나. 다 깨버리면은. 저 현재로 보내주세요. 일단은 거점 통해서 가죠. 어? 못 돌아가는데? 아, 현재 시점에서 박살났기 때문에 못 돌아가는 건가? 뭐야, 이 은신처는 어떻게 열어야 되는 거야? 길드 은신처로 가게 눌렀는데 말 그대로 길드 은신처를 내가 사야 되는 거야? 개인 은신처는 이제 없어졌나? 오즈월드랑 교환하는데 오즈월드가 더 이상 없는데? 오즈월드 죽었나 본데?
Is it?
아, 모르겠다. 나중에 처리하죠. 일단 창고에 넣어놓고. 창고에도 안 들어가. 환장하겠네 <laughs> 진짜. 예, 어쨌거나 오늘 스토리를 다 밀었네요. 다 밀었고 이제 다음 시간서부터는 저도 이제 지도를 좀 빡세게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지도 돌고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해갖고 그럼 다음서부터는 좀 더 강해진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